안녕하세요. 에코파워팩입니다. 오늘 레인지로버 스포츠 차량 입고되었고요 에코파워팩과 블랙박스 아이나비 QXT 1000 알파를 장착을 했습니다. 자, 일단 에코파워팩 먼저 보실게요. 에코파워팩은 제가 트렁크에 이제 설치를 해드렸고요. 이제 트렁크를 열었을 때 이제 트렁크 공간을 100% 이제 활용을 할수 있게끔 작업을 했습니다. 자 에코파워팩 위치는 이제 트렁크 우측 카버를 여시게 되면 어, 공간이 있어서 에코파워팩을 이런 식으로 이제 고정을 해드렸고요. 어, 차량의 운행에도 전혀 흔들리지 않도록 저희가 케이블 타이와 양면 테이프를 이용해서 아주 단단하게 고정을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오늘 작업한 모델은 에코 파워팩 10C 모델로 11V 입력만 들어오게 되면 14.7V로 승압을 시켜주는 차저가 안에 내장이 되어있고요. 15A로 급속 충전을 해주기 때문에 약 40분 정도만 운행을 하시게 되면 100% 완충이 돼서 블랙박스 사용 전류 값 320mAh 기준을 했을 때 주차 녹화를 약 30시간 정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인산철 배터리이기 때문에 2,000회 이상 충방전이 가능해서 5년 이상의 수명을 자랑하고요. 그리고 에코파워팩은 현대상 5억원 배상물 책임보험에 가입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KC 인증, KN41 자동차 대상 인증, 미국 FCC 인증, 유럽 C 인증까지 여러가지 인증을 받은 국내 최고의 배터리입니다 자 블랙박스 한번 볼요자 블랙박스는 뒤에 이제 이쪽 안쪽으로 배선이 숨길 수가 없어서 이렇게 작업을 했고요 자 네. 앞에 거는 이제 윤밀로 우측 부분으로 고객님을 청해서 이렇게 작업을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QXT1000 알파 같은 경우에는 앞뒤 카메라가 풀 HD 카메라가 적용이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울트라 나이트 디자인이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밤에도 나 처럼 선명하게 녹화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한번 보고 가보겠습니다.